이번에는 도구 상자에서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모델을 가져오는 걸 해볼게요. 오른쪽에 보면 탐색기가 있고 속성이 있고, 지금 이쯤 해가지고 도구 상자가 있는 분도 계시고 없는 분도 계실 거예요. 없으면 창에서 도구 상자를 클릭해서 열 수가 있습니다. 카테고리를 모델로 해놓고 검색창에 나무를 검색하면 나무와 관련된 모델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지요. 거기서 원하는 모델을 클릭해서 나의 게임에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눈사람도 한번 검색해 볼까요? 눈사람 검색하고 클릭만 하면 삽입이 되니까 게임을 만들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지요? 자, 이렇게 추가된 파트들은 여기 탐색기에 모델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